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2학년 경우의 수에 관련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몇 가지 용어를 좀 정리를 할게요. 먼저 정리할 용어는 사건입니다. 사건이야말로 다들 아시는 내용들일 텐데 어떤 뭐라고 말해야 되지? 범죄나 이런 것도 이런 것이 사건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냥 우리는 이제 수학에서 공부를 한 내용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한 것을 그냥 사건이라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짐. 그냥 요게 그냥 사건이에요. 주사위를 던졌구나. 주사위가 던져졌구나. 혹은 비가 온다 하는 요런 내용들을 저희는 사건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경우의 수입니다. 우리가 배울 건 이제 경우의 수인데, 이제 경우의 수는 뜻이 뭐냐? 사건이 일어났을 때, 사건이 발생이 되었을 때, 사건이 일어났을 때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가지수 몇 가지나 됩니까가 바로 경우의 수입니다. 예를 들어 위에서 주사위를 던졌으니까요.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그러니까 주사위 한 개를 던졌다라고 했으니까 어떤 사건이 발생을 했잖아요. 때의 때 경우의 수. 이렇게 질문하게 되면 주사위에서 볼 수 있는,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가지수는, 이제 주사위는 눈이 있으니까 점 한 개짜리, 점 두 개짜리부터 시작해서 점 6개짜리를 볼 수가 있잖아요. 요게 도대체 몇 가지입니까? 몇 가지입니까? 총 6가지입니다. 그래서 6가지를 쓰는 것이 바로 경우의 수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는 한글을 쓰지 않고 숫자만 6 이렇게 쓰기 때문에 6이라고 우리가 발음을 대답을 많이 해주는데 원래는요 6가지라고 얘기해줘야 저희가 해당하는 경우의 수를 찾은 겁니다. 이게 경우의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매우 간단하죠. 그런데 이제 사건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혹은 세 개, 네 개가 발생했을 때 그거를 찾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경우의 수 찾기. 첫 번째 방법에는 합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합법칙은 솔직히 얘기해서 문제를 읽어보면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것, 당연한 것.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여기서 제가 이제 볼펜이 세 자루가 있어요. 서로 다른 세 자루. 여기서 이제 서로 다른이란 말이 중요한데, 그 다음에 공책이 네 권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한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 볼펜이 세 개가 있고 공책이 한 권 있는데 여기서 내가 한 개만 선택을 해야 돼요. 한 개만 선택하는 경우의 수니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가지수이기 때문에 볼펜에 있는 대문자 A나 B나 C 중에 한 개를 선택할 수가 있고 공책의 small a, small b, small d, small c, small d 이 중에서 한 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 7가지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앞에 세 가지와 뒤에 있는 네 가지를 덧셈하면 돼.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할 텐데 합법칙은 아마 어느 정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규칙은 곱법칙입니다. 두 번째 법칙은 곱법칙.
곱법칙은요, 문제 중간에 동시에 혹은 연속으로 이런 단어들이 들어있으면은 곱법칙을 하시면 돼요. 혹은 이제 저는 이제 학생들한테 수형도를 그릴 수 있으면 곱법칙을 해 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익혀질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설명할 때에 상의 세 벌과 하의 네 벌을 같이 입는, 그러니까 상의와 하의를 동시에 입을 수 있는 가지수 이러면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너무 감사하죠. 근데 가지수라고 질문하지 않고 있는 경우의 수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그러면 상의를 A, B, C라 하고 하의를 small로 표시한다면 대문자 A와 small a 이렇게 입을 수가 있고, 대문자 A에 small b 이렇게 입을 수 있고, 대문자 A에 small c 이렇게 입을 수 있고, 대문자 A에 small d 이렇게 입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일단은 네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그럼 여기도 small a, small b, small c, small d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등장을 하고, C도 small a, small b, small c, small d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 전체는 12가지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 12는 3과 4를 곱하면 돼 해서 이렇게 곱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금처럼 제가 그린 이 그림이 수형도입니다. 수형도. 나뭇가지 모양이라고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은 그 숫자를 갖다 곱셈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경우의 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경우의 수 혹은 확률에 관련된 문제 중에서 용어 설명과 경우의 수 찾는 두 가지 방법, 합법칙이 있고 곱법칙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